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아, 유튜브에 제가 영상을 올릴 때나 피부 질환을 치료하고자 한의원에 내원하신 분들에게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저는 권유하고 있는데, 아, 땀을 내도록 권유하면 아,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는, 저는 땀이 잘 나는 체질인데 피부 질환이 왜 발생하는지, 아, 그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에게 이해를 돕고자 제가 오늘 영상을 아, 만들었습니다. 아, 땀에는 겉땀과 속땀이 있는데 겉땀과 속땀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겉땀은 운동이나 반신욕을 하지 않았는데도 땀이 나면, 아, 가만히 있는데도 땀이 나면 겉땀이라고 생각, 생각하면 되는데, 겉땀은 피부 표면에서 수분만 배출되는 땀입니다. 속땀은 운동이나 반신욕을 했을 때 아, 나오는 땀으로 아, 몸에 일시적으로 열을 자극 주었을 때 나오는 땀인데, 주로 이마에서부터 시작되며 운동이나 반신욕을 하여 일시적으로 유발한 열이, 유발시킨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는 땀입니다. 아, 그리고 땀을 흘린 후에 갈증이 나서 물을 많이 마시고 싶다면, 물을 많이 마신다면 겉땀을 흘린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아, 그 이유는 아, 피부 표면에서 수분만 배출되고 내부적으로 염분 농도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수분 보충이 필요해서 아, 물을 많이 마시고 싶은 갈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땀을 흘린 후에 갈증이 심하게 나타나지 않고 또 물을 마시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속땀을 배출한 것으로 봐야 합니다. 속땀은 수분과 염분이 같이 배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땀을 흘린 후에도 물을 마시고 싶은 생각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겉땀은 주변 공간이, 그러니까 본인이 있는 주변 공간이 내 체온보다 온도가 높을 때, 아, 그럴 때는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좀 덥다고 느끼게 되는데, 한여름에 외부 온도가 높아서 어, 덥다고 느낄 때, 그런 경우에는 그늘에서 땀이 나고 또 주변 온도가 뜨거운 어, 사우나실이나 찜질방에 누워 있어도 땀이 나게 되는데, 이와 같은 덥거나 뜨거운 공간에서 나오는 땀은 모두 피부 표면에서 수분만 배출되는 겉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피부 질환이 있을 때 땀을 내는 방법으로 사우나실이나 찜질방에서는 땀을 내면 절대 안 됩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주변 온도가 높은 사우나실이나 찜질방에서 땀을 내면 아, 피부 질환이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아, 그 이유는 사우나실이나 찜질방에서 흘리는 땀은 사우나실이나 찜질방의 뜨거운 열을 몸에 자극받아서, 자극받아서 자극받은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나오는 땀이 아니고 피부 표면에서 수분만 배출되는 겉땀이고, 찜질방의 뜨거운 열을 몸에 자극받게 됩니다. 아, 찜질방의 뜨거운 열을 몸에 자극받으면 피부 질환은 땀구멍이 닫혀 있거나 정상적으로 열리지 않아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 찜질방에서 뜨거운 열을 자극받은 열로 인하여 땀구멍을 통하여 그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배출되지 못하고 오히려 어, 몸의 열을 자극을 가중시켰기 때문에 가중된 열로 인하여 아, 피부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이어서 피부 질환이 있을 때 아, 주변 온도가 뜨거운 찜질방이나 사우나실에서 땀을 내면 절대로 안 됩니다라고 어, 설명을 드립니다. 피부 질환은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어 발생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잘 열리지 않는 땀구멍을 잘 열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거나 반신욕을 하여 땀을 흠뻑 내도록 저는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 운동이나 반신욕을 하여 순간적으로 아주 많은 열을 유발시켜서 일시적으로 몸에 열이 많아지면 땀구멍을 열어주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땀구멍을 열리면서, 땀구멍이 열리면서 땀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발생하는 피부 질환은 땀구멍을 잘 열리게 함으로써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이루어지면 피부 대책에 머무는 일이 없기 때문에 아, 피부 질환도 치료되고 또한 어, 증상도 아주 많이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피부 질환은 피부의 독립적인 작용 중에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체온 조절 작용이 떨어져 있다는 의미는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아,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고 피부 대책에 머물러 있을 때 머물러 있는 열로 인하여 피부에 여러 가지 아, 피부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피부 질환이라고 합니다. 반신욕이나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여 순간적으로 몸의 열을 유발시켜서 땀구멍을 아, 유발시키면 어, 그 열에 심해서 땀구멍이 열리기 때문에 땀구멍을 열어서 땀을 낸다면 아, 피부 질환을 개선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아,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니까 어, 참고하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